아침부터 저녁까지 일정을 계획한 뒤 서울에 올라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엘백조입니다. 첫 번째 한 일은 빌라의 새로운 임차인과 계약서 작성하기. 계약서를 작성하고 나니 배가 고파서 가까이 있는 쌀국수집에 왔어요. 아담한 가게인데 지나갈 때마다 한번 먹어보고 싶다고 생각했었는데 드디어 오늘이 그날입니다. 국물이 깔끔하면서 맛있어요. 이제 배가 든든하게 채워졌으니 임장을 가보려고 해요. 독서 모임 이번 달 추천책이 입지센스였어요. 책을 읽고 나니 서울의 재개발, 재건축이 궁금해지더라고요. 학군지로 유명한 목동으로 임장을 갔습니다. 많이 매입한 단지 순위입니다. 십사 단지를 많이 매입하셨네요. 최고가 순위입니다. 신시가지 중 오 단지가 매매가가 높습니다. 목동역에서 내렸더니 팔에서 십사 단지를 먼저 가야 될까요? 일에서 칠 단지를 먼저 가야 될까요? 일단 지도상 칠 단지 목동역이 바로 앞에 위치해 있어서 수요가 많을 것 같았어요. 칠 단지부터 알아보았습니다. 이십일 평대 칠사 타입 최고가가 십오억입니다. 전세가는 사억 삼천이고요. 옆에 대원아파트가 있네요. 상권도 좋습니다. 노랗게 물든 나뭇잎이 완연한 가을이에요. 주차장입니다. 동간거리가 넓네요. 오에서 십오 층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앞에는 하이페리온 아파트가 보이네요. 출입구가 두 곳이에요. 칠 단지에 살면 목운중을 갈 수 있다고 해요. 전체적으로 평균이 많이 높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단지마다 가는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다르다고 합니다. 팔 단지로 가는 길입니다. 앞에 구 단지 아파트가 보이네요. 칠백십육에서 칠백십사 단지와 팔 단지 아이들이 다닐 서정초등학교 주변입니다. 팔 단지에 왔어요. 팔 단지 매매가는 십이억입니다. 전세가는 사억 천만 원.
주변이 깨끗하네요. 십이 동으로 이루어진 십이 층에서 이십 층으로 된 아파트입니다. 위치는 좋은데 대지 면적이 작다는 것이 조금 아쉽습니다. 팔 단지 상가 주변입니다. 팔 단지 이십 평대 구조를 볼까요? 리모델링한 주방인데 꽤 넓은 것을 볼 수 있어요. 거실입니다. 베란다 뷰예요. 수납 공간을 잘 해놓으셨더라고요. 큰 방이고요. 세탁실은 세탁기가 들어가고도 수납 선반 놓을 자리가 있어요. 현관문과 신발장입니다. 팔 단지에서 칠 단지로 걸어가서 사 단지로 가려고 합니다. 목동 사거리예요. 차도 많고 상권 형성이 잘 되어 있어요. 사 단지로 가려면 우회전해서 걸어가야 돼요. 오르막이네요. 오래된 빌라들이 많아요. 금호어울림 아파트입니다. 주상복합 성부 아파트도 보이고요. 삼 단지에 왔어요. 이십칠 평 매입가는 최저 십오억 오천만 원입니다. 전세는 일 층인데 육억이고요. 맞은편 사 단지는 십팔 평이 육십 타입 십이억 오천만 원, 육십이 타입 십사억 사천만 원. 사 단지 상가에 이마트가 있네요. 삼 단지에 들어가는 입구입니다. 바로 앞에 어린이집이 있어요. 사 단지 아파트 앞 상가입니다. 나무들이 크고 어우러져 숲에 있는 느낌이에요. 사 단지 주변을 돌아볼까요? 놀이터에서 아이들이 즐겁게 놀고 있네요. 아이를 바라보고 계시는 어머님도 보이시고요.
차가 없는 길을 걸어봤습니다. 아이와 엄마가 자전거를 타고 정답게 이야기 나누며 가시는 모습이 더 따뜻하게 느껴졌습니다. 사 단지 집이 궁금해졌어요. 일부러 빈티지로 꾸며놓은 듯한 우편물 앞. 칠을 한 지 얼마 되지 않았는지 깨끗하네요. 엘리베이터도 세월이 느껴지지만 관리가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리모델링 된 집입니다. 베란다 확장이 되어서 더 크게 느껴지고 앞에 view가 트여서 좋습니다. 베란다 수납 공간도 잘 되어 있어요. 주방이 화이트톤이라 깔끔하죠? 화장실도 그레이톤으로 잘 해놓으셨어요. 작은 방으로 들어가는 구조가 조금 신기했어요. 큰 방입니다. 침대와 장을 놓으면 가득 찰 것 같습니다. 세탁실이 협소해서 잘 맞춰야 할 것 같아요. 세탁실 바로 마주보는 곳에 싱크대가 있어요. 사 단지 지하철을 타기 위해 현대백화점 쪽으로 나오니 오 단지가 보이네요. 이십오 평이 십팔억 팔천만 원, 전세가는 오억 구천만 원입니다. 목동에서 매매가가 제일 비싼 하이페리온 아파트예요. 오십삼 평형 이십팔억 원입니다. 신시가지 아파트가 재건축이 된다면 얼마에 거래될까요? 현대백화점도 바로 앞에 있네요. 위치가 너무 좋아요. 지하철 가는 길에 하이페리온 이 차 아파트가 보입니다. 임장을 여기까지 마치고 시간이 다 되어서 독서 모임에 왔습니다. 입지센스 책을 읽고 발표도 해봤어요. 소극적인 저에겐 앞에 나와서 발표한다는 것 자체가 많이 떨리네요. 그렇지만 용기를 내서 끝까지 해냈답니다. 오늘 저에겐 좋은 추억이 될 것 같아요. 발표한 분들 중에 선물을 주신다고 합니다. 저를 부르셔서 당황했지만 기뻤습니다. 멀리 와서 참여했다고 주신 상인가 봅니다. 감사합니다. 모든 일정이 다 끝나서 집으로 가려고요. 서울 야경 멋지네요. 사람 많던 서울역도 늦은 저녁에는 한적함이 느껴져요. 좋은 꿈 꾸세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